가시권에 있어요.
자, 그러면서 앞쪽 역시나 리밋 선수의 이런 멀티력, 해적 테마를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거든요. 리밋, 불빛.
네.
오!
오, 헬렌이 합류했네요.
네. 그러니까 싸우기 싫었는데 헬렌 선수가 워낙 무리하게 라인을 파면서 공격을 해오니까 이, 삼, 사 위 선수들이 약간 이렇게 퉁퉁 튀기는 어, 쓰리 쿠션 같은 느낌이 나왔습니다.
자, 라이트 길을 막아서지 못했어요. 성수가 버텼어요.
그 다음 타이밍 한번 더 봐야 돼요.
여기 끌기 라인 봐야 되는데요.
코너링 하면서 봐야죠.
쭉 끌었던 라이트지만
성수!
와.
결국은 성수였어요.
아, 성수 선수의 파고드는 움직임도 좋았고 사실 불빛 선수, 라이트 선수 쪽 선점하고 잘 눌러놨어요.
그러니까 로디 알바레의 특색 있는 게 사실 이제 선수급 되면은 이제 더블 드리블 자주 사용하진 않아서 그 장점을 활용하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그냥 버즈 선수가 잘해주네요.
음.
자, 확실히 이번에는 좋은 포지션 가져갑니다. 아르테미스의 성역까지 올라왔거든요.
아, 이건 네.
많이 쳐졌네요, 하위권도.
아, 이렇게 되면 성혁 선수가 일삼육팔 만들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와, 성혁!
자, 버, 베가가 베가가 근데
베가 상대로!
오!
밀어냈어요.
베가 인코스 그러면서 미들순위.
어!
오, 많이 엉켰어요.
이, 삼, 사가 깨졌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일 위는 좀 먼 상황이기 때문에 중위권 순위 먹어야 되거든요. 이제는
자, 중위권에서도 계속해서 치열하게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우! 일사오, 아, 이거 지금 어떻게 되지?
네.
일사오나요?
일,
일사육인가요?
이, 삼으로 합쳐
뭐죠?
일, 이, 이, 삼, 일, 사, 오,
일, 이삼오칠, 일사오!
일사오!
팔.
와!
사 위 다툼이 가장 현실적이겠네요.
네, 단 이 포인트 차이라서 이거는 리밋 선수 입장에서 무조건 최소 이 등은 한다.
어어어. 네.
리밋 선수 입장에서 이 등까지 가면 안정적인데 이거 이거 이거
오?
네.
빌드가 이렇게까지 꼬여버렸네요.
그러니까 프레스기 타이밍이 너무 이상해졌고요.
시우? 아니 시우 일 등?
어.
오? 갑자기 이렇게 텐션을 끌어올리나요?
네.
네.
상위권 일, 이, 삼 위 선수들은 큰 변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와, 시우 경기 운영 지금 너무 좋고요. 이게 와, 이게 경기가 만약에 한두 경기 더 간다 그러면 오히려 시우 선수는 더 높아지거든요, 포인트.
근데 문제는 이제부터 선수들이 무리를 할 거란 말이에요. 프레스기 타이밍 꼬이고 그리고 몸싸움하다가 나가 떨어지고 이런 장면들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도 약간 꼬였죠?
자, 안전하게 일단 통과를 한 선수도 있고 걸린 선수도 있어요.
네.
이건 이제 시우 선수가 일 등까지 가기에는 조금 멀어졌고 오히려 뒤쪽에 쫓아오는 선수들에게 역전도 당할 수 있기 중요하고요.
근데 때문에
자, 일단 선두권 싸움이 없다면 여기서
리밋!
오!
라운드는 종료되는 건데,
어, 리밋 갑자기 턴 한 방으로
일, 이게 일 포인트 혹은 이 포인트 차이가 돼서 동률이 될 수 있거든요.
둘이 시우와 리밋은 이 포인트 차.
자, 두 선수가 붙어 있으면
경기가 끝나, 경기 끝나,
성수가 끝내었어.
성수가,
끝냈어요.
경기 끝났고 와, 리밋!
성수가 경기는 끝났고 삼 위 시우, 사 위 리밋입니다.
와, 이거 한 순위 차이거든요.
성수, 소령, 라이트, 리밋이 올라갑니다.
어! 와, 이거 라이트 선수도 위험했었네요.
아, 이게 마지막에 좀 포인트가 안 되면서 진짜 아슬아슬했었는데 어떻게 성공이 될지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 성수는 버티고 있지만 미들권을 꽉 잡고 있는 게임 코치예요.
네, 이렇게 되면 소령 선수가 런민기를 안 풀어줬어야 되는데 이거
와,
와우!
게임 코치가 오히려 지금 포지션 좋아요. 근데 성수는 너무 잘 지키고요.
와, 와,
이거는 나무 판자 핥았죠?
와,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는 본인도 놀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지금 성 선수의 주행이 좋습니다.
자, 나리선 주행 감각을 뽐내면서 계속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와, 이거 안 밀리거든요. 리밋을 상대로도 안 밀려요.
와, 리밋한테 이제 싸우게 내버려두고 뒤에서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약간 관망하면서 뒤에서 어, 약간 어,
아!
아, 결국에는 그곳에서 다시 한번 선수를 보내버리는군요.
찍어버렸어요.
아, 결국 이 거리를 살짝 보고 있었던 타이밍이었었는데 리밋 선수가 이거 진짜 날카롭게 노려냈어요. 상황이 좀 급했습니다.
자, 결국에는 불빛의 추격을
아우.
어.
이어가 보지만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결국 점프 드립 실수 나왔고 이거는 게임 코치. 아, 이거 재밌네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으로 이기네요. 매 경기.
자, 결국에는 다시 한번 원, 투, 쓰리를 기록하면서 게임 코치가 가져갑니다.
아, 이러면 서로 지금 킥 트랙도 하나씩 가져오고 있고,
프리페어와 엑스플레인의 에이스 결정전입니다. 출발합니다.
자, 팬텀 선수는 초반부에 빠르게 한 번에 승부를 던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버즈 선수는 그 점 유의해서 플레이해야겠죠.
무조건 승부 한번 볼 겁니다. 버즈 선수는 어, 차분히 따라가려고 하는 선수인데 오히려 뭐 나쁘지 않죠.
살...
상대의 약간 공격수를 한번 잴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선수도 아닌 런민기를 당황하게 했던 팬텀의 에이스 결정전이기 때문에 버즈도 의식을 좀 했어요.
네, 주행으로 깔끔하게 끝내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승부를 거는 스타일이에요, 팬텀은요.
자, 여기서 약간은 흔들렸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리긴
아, 근데
어,
한데요.
이거는 실수가 좀 크거든요.
자, 약간 흔들리고 있는 버즈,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빌드도 좋지가 않아요.
자, 이거 네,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이렇게 되면요.
여기면 네, 이러면은 이거 한 번 더 빌드 이렇게 만들어 내야 되는데 사실 그래도 두 개 만드는 과정이 좀 부드럽긴 했습니다.
자, 잘 커버를 해주면서 팬텀에 대한 아, 의지를 계속해서 불태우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거리가 이것보다 더 멀어졌을 때 팬텀 선수가 오히려 혼자 실수하는 그런 에이스 결정전 장면도 있었기 때문에 버즈 선수는 끝까지 집중해서 최대 탄력으로 따라가야 돼요.
근데 확실히 버즈 선, 아 이게 지금 팬텀 선수도 뭐 압도적인 타임 어택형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사실 멀리 도망가지 못했거든요. 이게 버즈 선수에게는 약간 지금 뭔가 승부를 볼만한데요.
그래서 드래프트도 터집니다.
드랩?
터집니다.
근데 이 뒷포지션이 버즈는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팬텀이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승부를 걸지 지금 예측이 안 돼요. 너무 창의적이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이 타이밍 오히려 제죠. 오히려 버즈가 버즈가
어!
어!
근데 여기서 몸싸움에서 이겨내고 팬텀이 버텼어요.
자,
이거 눈치 너무 많이 본 거 아닌가요? 그리고 근데 진짜 팬텀은 아직도 멀어지지도 않았어요.
그쵸. 붙을 수 있어요. 드래프트 거리 나와요.
지금까지 버텼던 그 모습이라면
어?
어어어.
버즈가 따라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였는데
이게 갑, 인인으로 들어갔거든요?
급, 급하면 안 되거든요. 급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 실수 나올 수 있어요, 팬텀도.
팬텀도 급해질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추격을 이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난번에 팬텀 선수도 마지막에 실수했었거든요. 혹시 몰라요. 버즈 모른다는 마음으로 따라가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집중하는 양 선수의 플레이였지만 팬텀이 드디어 에이스 결정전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와, 마지막 경기에서 시즌 내내 정말 가능성을 보여줬다. 정말 아, 신선한 충격을 안겨줬던
Everybody come on, let's get down, down, down.